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부터 2회에 걸쳐서 도대체 왜 변호사를 바꾸려 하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한 20년 정도 법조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특히 최근에 유튜브를 하면서 이미 변호사가 있는 분들의 그 상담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고 변호사가 선임이 돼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상담을 원하는 경우. 두 번째는 1, 2심 판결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소심 또는 상고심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저에게 상담을 원하는 경우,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변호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상담을 원하는 것은 현재의 변호사 또는 기존의 변호사에 대해서 불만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변호사가 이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상담을 하시는 의뢰인들의 상담을 들으면서 저 자신을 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러한 의뢰인분들과 상담하면서 들은 변호사에 대한 불만 8가지 중 4가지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변호사에 대한 불만 첫 번째는 변호사가 의뢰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을 경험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법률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있는 사람일 뿐이거든요. 사건을 경험한 사람은 의뢰인이고, 따라서 진실은 의뢰인이 가장 잘 알고 있고, 따라서 모든 진실은 의뢰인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그죠? 살인을 저질렀는지, 강간을 했는지, 경찰관을 폭행했는지, 사기 사건에서 피해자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계약서를 위조했는지, 이 진실은 변호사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이 진실은 의뢰인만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뢰인 말을 잘 들어야지 증거 발굴이 가능합니다. 강간이 아님을 밝혀줄 카카오톡 대화 내용 녹음 파일이 있는지, 있으면 어디에 있는지, 사기가 아님을 밝혀줄 계약서 및 이메일이 있는지, 알리바이의 존재를 밝혀줄 주차위반 딱지가 있는지, 의뢰인이 이동한 경로 또는 의뢰인과 피해자가 술을 마신 곳에서의 cctv 존재 여부를 파악해야 하는지, 이런 모든 증거는 의뢰인의 말을 잘 들어봐야지 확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의뢰인은 자신이 알고 있는 그 사실관계 중에서 뭐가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소송이 진행됨에 따라서 쟁점이 자꾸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의뢰인이 그냥 지나가듯이 한 말이 사실관계의 방향을 잡는데 결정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의뢰인의 말을 잘 들어보고 이 사건 공소사실과 관련된 핵심적인 질문을 의뢰인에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뢰인으로부터 답변을 얻어내고 소송의 진행에 따라서 쟁점이 바뀔 수 있다는 염두하에서 의뢰인이 하는 말을 귀 기울여 잘 듣고 기억에 담아놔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변호사들 어떻게 합니까? 의뢰인들이 말을 하면 끊습니다. 아, 그 이야기 말고 딴 이야기 해보세요. 아, 왜 본질적인 이야기를 하고 왜 지금 말이 지금 다른 데로 셉니까? 이렇게 말을 끊고, 또는 의뢰인을 가르치려 들고, 심지어는 의뢰인한테 야단을 치거든. 아, 왜 그렇게 하셨어요? 아, 참 진짜 그 이야기 하지 마시고, 아, 그거 말고 제가 묻는 거는 그 말이 아니잖아요. 이 이야기 좀 해보세요. 이렇게 의뢰인을 다그치고 그런단 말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특히 형사사건에서 의뢰인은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의뢰인이 억울하다고 한다면 고소를 당한 것부터가 억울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경찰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니까 들어주지도 않고 막 호통만 치고 거짓말한다고 야단치고 말도 안 들어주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검사한테 가서도 살벌하게 야단 맞고 온 겁니다. 속에 원한이 있고 응어리가 져서 변호사한테 온 겁니다. 그런데 변호사마저 이렇게 막 호통을 치고 야단을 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의뢰인은 더 주눅이 들겠죠. 해야 되는 말이 뭔지도 모르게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제 진실은 의뢰인한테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의뢰인이 말로서 그 실제 진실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리면 실제 진실은 물 건너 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무죄의 가능성은 더 요원해지겠죠. 이렇게 의뢰인을 야단치고 의뢰인을 가르치려고 드는 그 변호인의 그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제 추측으로는 자기가 이제 법률을 아니까 인생도 잘 안다. 그리고 내가 사실관계도 핵심을 콕콕 찔러서 파악을 잘 하니까 내 말에 따라라. 이런 오만한 마음이 들어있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의뢰인의 변호사에 대한 두 번째 불만은 의뢰인과 함께 검사의 증거 기록을 검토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형사사건에서 검사가 공소사실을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을 해야 될 책임이 있거든요. 검사가 이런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증거 기록은 검사의 공격의 무기고, 검사의 공격의 무기의 허점을 잘 알아야지 반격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증거 기록을 유심히 보면 피해자, 목격자, 참고인이 어떠한 측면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이메일, 카카오톡 대화를 복원해야 되는지, 녹음 등 그 거짓말을 밝혀줄 증거를 확보해야 되는지, 또는 앞으로 창출해야 되는지 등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려면 의뢰인하고 변호사가 같이 앉아가지고 증거기록 뭐 거기 10건이 됐든 20건이 됐든 하나하나 같이 보면서 검사의 공격 무기의 허점을 같이 고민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의뢰인이 저한테 말하는 불만은 변호사가 증거기록을 의뢰인한테 보내주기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증거기록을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진실은 의뢰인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변호사하고 의뢰인이 증거기록을 같이 검토를 해봐야지 거기에 나오는 피해자가 어떤 거짓말을 하는지, 피해자가 제출한 증거가 어떤 측면에서 허위 내지는 조작된 증거인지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변호사가 증거기록을 의뢰인한테 보내주기도 않았다라는 거죠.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의뢰인이 저에게 말하는 현재 또는 이전 변호사에 대한 세 번째 불만은 의뢰인에게 설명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의뢰인은 법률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공소장의 의미도 잘 모르고 수사 재판 절차에 대해서도 잘 모른단 말이죠. 그걸 설명해 줘야 될 의무가 변호사한테 있는 겁니다. 그러려고 변호사를 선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의뢰인하고 변호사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공소장을 놓고 공소장에 게재된 죄명이 뭔지, 적용법조의 의미가 무엇인지, 공사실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을 하고, 공사실 중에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의뢰인하고 같이 논의를 하고, 관련 판례에 대해서 의뢰인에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의뢰인이 검사의 공격의 가장 기초인 공소장의 의미에 대해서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수사 재판 절차에 관해서도 예를 들어서 우리 사건에서는 지금 공소장 부분이 막 송달된 상황이고, 1회 공판기일에서는 공사실 인부 그리고 증거인부를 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3주 또는 한 달에 한 번씩 재판이 진행이 되는데, 그 재판에서는 주로 증인신문 위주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고요. 재판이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오늘 피해자 A에 대한 증인신문이 이루어졌는데 어떤 측면에서 잘 이루어진 것 같다. 다음 기일에는 피해자 B에 대한 증인신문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의뢰인이 준비하셔야 될 것은 B와의 카카오 대화 내역을 복원하고, 그리고 B와의 그 대화 녹음 녹취록을 만들어 오시는 겁니다. 이렇게 준비사항을 알려줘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반성문이나 가족 탄원서를 쓰게 된다면 반성문 가족 탄원서는 이러한 형식으로 이러한 내용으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려야 됩니다. 근데 의뢰인이 말하는 이전 또는 현재 변호사 대부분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서 설명도 안 해준다라는 겁니다. 또는 재판 전 법정 앞에서 5분, 재판 후 법정 앞에서 다시 5분. 간단하게 이렇게 만나서 설명해 주는 게 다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기도 안 찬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의뢰인의 변호사에 대한 네 번째 불만은 서면을 제출하기 전에 의뢰인한테 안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서면은 형사사건에서는 주로 의견서가 될 것이고 민사사건에서는 주로 준비서면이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서면에는 법률적인 주장뿐만이 아니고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당시 피고인이 사건 발생 장소에 있었는지, 피고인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피고인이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이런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 또는 진술이 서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의자 신문조서가 피고인이 내용부인을 해버리면 휴지조각이 돼버리죠. 그래서 법원에 제출조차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어떻게 하냐면 수사 단계에서 피의자의 변호인이 제출한 의견서를 증거로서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그럼 그 의견서에는 피고인의 사실관계에 관한 여러 주장이 있지 않습니까? 경찰 또는 검사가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는 내용 부인을 할 수 있지만 피고인 스스로의 그 변호인이 작성한 의견서를 부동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부동의를 하면 이상하게 생각했죠, 판사가. 아니, 피고인이 자기 변호사가 작성한 의견서를 부동의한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피고인을 이상하게 보겠죠. 그죠? 피의자의 변호인이 수사기관에 제출한 의견서를 동의를 하면 그 의견서에 기재된 사실관계와 피고인 이 법정에서 주장하는 사실관계가 달라져 버리면 피고인 진술 내지는 주장에 신빙성이 의문이 생기겠죠. 한마디로 판사가 피고인 주장을 안 믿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사기관 또는 법원에 제출하는 모든 의견서는 사실관계를 잘 알고 있는 의뢰인이 제출 전에 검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견서에 기재된 사실관계가 진실인지 여부를 의뢰인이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민사사건의 경우 그 준비서면에서 변호사가 그 기재한 사실관계는 당사자 스스로가 주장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을 것이고, 준비서면에 기재한 사실관계를 번복하는 것은 아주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의견서 준비서면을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제출하기 전에는 필히 의견서 준비서면 초안을 의뢰인에게 보내서 의뢰인으로 하여금 검토를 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뢰인이 의견서 준비서면 초안을 충분히 검토하고 컨펌을 한 이후에야 의견서 준비서면을 수사기관 또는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변호인들이 저희들 알아서 할게요. 그러면서 의견서 준비서면 의뢰인으로부터 검토도 받지 않고 제출을 한다는 겁니다. 참 황당하죠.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그 의뢰인의 변호사에 대한 불만 나머지 네 가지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